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동의보감 탕액편 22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상나로 되어 있습니다. 연상나에서 복나무 우희 인난 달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뽕나무 위에 있는 이 달팽이라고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복나무 우이 인난 달팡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벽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팥비희라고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메뚜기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벽에 팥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과우가 되겠습니다. 과우로 집진 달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을 인 달팽이를 이렇게 집진 달팡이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환류가 되겠습니다. 환류에서 집 없은 달팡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집이 없는 달팽이를 이렇게 이 환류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집 없은 달팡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성룡자가 되겠습니다. 성룡자에서 도룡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도마뱀을 뜻합니다. 그리고 맹퉁이 되겠습니다. 맹퉁에서 등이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등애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폐가 되겠습니다. 자폐에서 굵은 자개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폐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효근 자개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효근이 이제 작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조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혐여로 되어 있습니다. 혐여로 두텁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두꺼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마가 되겠습니다. 하마에서 개고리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개구리를 이렇게 개고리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와가 되겠습니다. 머구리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합이 되겠습니다. 방합으로 바다 굵은 조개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합리가 되겠습니다. 합리에서 참조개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오가 되겠습니다. 차오로 이 바다의 가장 큰 조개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다의 가장 큰 조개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도가 되겠습니다. 마도로 이렇게 말십조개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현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막조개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감이 되겠습니다. 살조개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이 되겠습니다. 정으로 가리맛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담채가 되겠습니다. 담채로 홍합, 우운 또는 말하기를 협이라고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홍합 또는 이렇게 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가 되겠습니다. 하로 표기가 되어 있고 이렇게 사여라고 표기가 되는데 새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견나가 되겠습니다. 견나로 해서 우롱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헤라가 되겠습니다. 헤라로 바다에 나난 쇼라라고 표기를 해놨습니다. 바다에 나는 쇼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샤가 되겠습니다. 오샤로 검은 배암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검은 뱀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샤에서 검은 배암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